너무 반가워. <laughs> 어? 이 목소리는 하마? 하마는 내 친한 친구야. 오늘은 친구들과 뭘 하며 놀까? 아하! 오랜만에 재미있는 숨바꼭질을 해볼까? <laughs> 그럼 몰래 숨어야겠다. 어디로 숨을까? 아, 이쪽이 좋겠다. 친구들, 나 여기 숨어 있다고 말하면 안 돼. 그럼 뿅!
루루루루루. 어? 이상하네. 분명 이곳에서 당나귀 목소리가 들렸는데.
내가 잘못 들었을 리는 없고.
어디에 있는 거지?
너 어디에 숨은 거 아니야?
어? 무슨 뒤에서 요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. 그렇지. 친구들한테 물어볼까? 친구들, 친구들. 혹시 당나귀가 어디에 숨어 있는 줄 알아?
바로 뒤에? 이곳엔 없는데.
그렇다면
이곳도 아니고. 뭐야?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짜잔!
<laughs> 놀랐지, 놀랐지?
<laughs> 정말 깜짝 놀랐어. 너
<laughs> 나 잡아봐라. <laughs>
너 거기 서.
타고 여행을 온 거야. <laughs>
어? 그런데 이 나무 밑에 이건 뭐지? 동글동글한 게 꼭 과일같이 생겼네. 뭐지? 가가가! 뭐야? 이 요상한 과일이 방금 막 움직인 것 같은데? 에이, 에이. 역시 잘못 본 게 아니야. 과일이 움직이네. 도망가기 전에 빨리 가서 먹어봐야겠어.
건드리지 마.
가가가가. 놀래라. 뭐야? 내가 잘못 들었나? 자세히 들리지는 않았지만 분명 말하는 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설마 이 과일이? 어? 아니겠지? 이건 분명 과일인데.
만지지 말아줄래?
이용. 누구야? 누가 말을 한 거야? 설마 이 과일이 말을 한 걸까? 친구들아, 이 과일이 말을 한 거야? 어머머머머, 과일이 말을 하다니! 정글숲은 정말 신기하네.
아니야, 난 과일이 아니야.
뭐라고? 과일이 아니라고? 그럼 넌 뭐야?
난 이 정글숲의 하마야.
하마?
그래. 그리고 내 엉덩이 함부로 만지지 말아줄래? 내 몸을 서 있을 수 있게 받쳐주는 소중한 엉덩이라고.
아, 그렇구나. 미안해, 하마야. 잘 몰랐어. 난 정말 과일인 줄만 알았어. 너의 소중한 엉덩이인 줄은 정말 몰랐어. 미안해.
뭐라고? 이렇게 멋진 엉덩이가 과일이라니! 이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! 그리고 불쑥 커다란 손으로 콕콕 찌르니까 정말 깜짝 놀랐잖아. 너 조심해야겠어. 나 기분이 나쁘고 정말 속상해.
어, 하마야. 이런, 벌써 저 멀리 가버렸네. 정말 모르고 한 일인데. 할 수 없지. 다른 친구들을 찾아보자.
바로 이곳 정글숲에 착한 동물들을 잡아가는 낯설고 수상한 동물이 나타났다고 해서 이 사자 경찰 아저씨가 출동한 거야. 그런데 주위를 빙빙 둘러봤지만 낯설고 수상한 동물은 코빼기도 안 보인단 말이야. 아직 이곳에서 수상한 동물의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말이야. 오, 냄새가 나는군. 하, 좋아. 그럼 이곳에서 몰래 숨어 있다가 친구들을 잡아가는 못된 동물이 나타났을 때 짜잔! 하고 멋지게 등장해서 이야! 하고 멋들어지게 잡아버려야겠어. 자, 친구들아, 모두 쉬, 쉬.
우와, 정글숲 정말 크고 넓구나. 이곳은 갈대가 아주 많아. 시원한 바람도 부네. 아, 시원해. 갈대 참 멋지다. <laughs> 두두두두두두두. 아야! 어? 뭐지? 분명 내 손을 누가 친 것 같은데? 벌이라도 날아다니나? 아니면 간질간질 모기? <laughs> 이쪽인가? 뭐야? 이번엔 오돌오돌 닭살 돋는 소리야. 이번엔 이쪽인가? 몰래 찾아가 볼까? 몰래 몰래 살금살금 아무도 모르게. 여기 있어! 엄마야! 누구세요?
누구긴 널 잡아가려는 늑대지.
늑대? 설마 사자경찰 아저씨가 이야기한 낯설고 수상하고 어린 친구들을 잡아가는 나쁜 동물이 바로...
그래, 그게 바로 나다. 이리 와, 이리 자.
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? 이럴 땐 주위에 다른 어린 사람들이 있으면 크게 도와달라고 해야 해. 마침 이곳엔 친구들도 선생님도 계시니까 큰 소리로 도와달라고 해야겠다. 친구들! 친구들! 나 좀 도와줄 수 있어? 함께 싫어요! 안 돼요! 도와주세요! 하고 소리쳐볼까? 자, 하나, 둘, 셋! 싫어요! 안 돼요! 도와주세요!
아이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하지 마, 안 돼, 조용히 해. 아이고, 하지 말라고.
한 번 더 큰 소리로 싫어요! 안 돼요! 도와주세요!
아유, 진짜, 아유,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? 모두 조용히 하지 못해.
전
출동! 정글숲의 용감한 경찰! 이야!
너 경찰이다!
자, 이놈 늑대! 감히 우리 정글숲의 착한 동물 친구들을 억지로 잡아가려고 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! 꼼짝 마!
어? 야! 안 되겠다. 도망가자!
잠깐! 스톱! 그대로 멈춰라!
뭐야? 뭐지 이게?
헤헤! 뮤직 스타트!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이게 뭐야?